할렐루야. 날마다 새벽 만나로 여러분을 찾아가는 만나교회 김태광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이 세상을 보다 아름답게 만들어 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8장 26절로부터 28절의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오늘은 정어리가 살아남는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정어리는 바다의 먹이사슬에서 가장 하층에 속하는 작고 연약한 물고기입니다. 청어과에 속하며 크기는 대략 15에서 25cm 이하입니다. 그런데 이 정어리는 워낙 개체수가 많다 보니 자신보다 큰 물고기들의 식량이라고 부를 정도입니다. 그래서 바닷속에서 정어리는 떼를 지어 다니지 결코 혼자 다니지 않습니다. 만일 무리에서 이탈하면 반드시 큰 물고기들의 먹이가 되고 말기 때문이죠. 그래서 정어리는 모든 물고기가 천적이며 작고 힘이 약해 강한 해류를 만나면 스스로 거슬러 올라갈 힘조차 없습니다. 정말 약하고 힘이 없는 물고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연약한 물고기들이 서로 뭉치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이런 정어리떼가 서로 힘을 합쳐 뭉쳐 다니는데 이것을 학계에서는 피시볼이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정어리떼가 군집을 형성하여 큰 덩어리로 뭉쳐 다니면 때로는 고래보다도 더 거대해 보여서 멀리서 상어들이 보고 도망칠 정도라고 합니다. 이런 정어리떼를 보면서 우리가 배울 점이 있습니다. 아무리 연약하고 힘이 없는 존재라 할지라도 서로 똘똘 뭉치면 거대한 힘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거대한 힘이 되어 다른 물고기를 먹어치우고 모든 환경을 파괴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최소한 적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고 강한 해류를 거슬러 올라갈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큰 장점이 될 것입니다. 또 정어리 떼는 이렇게 함께 뭉쳐서 피시볼이 되어서 수십 킬로의 여정을 무리와 함께 강한 해류를 헤쳐서 나아간다고 합니다. 바로 이 모습을 보면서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반드시 배워야 할 것이 있습니다. 최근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사업의 실패, 인생의 실패, 여러 가지의 실패로 인해서 절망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로 가정이 파괴되기도 하고 사업이 부도가 나기도 하고 또 건강에 어려움을 당하여서 큰 고통을 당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경제적 어려움과 육신의 어려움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우리는 함께 서로를 위해 뭉쳐서 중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함께 서로를 위해서 중보하며 기도할 때 우리는 큰 위기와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Jesus께서는 너희 두세 사람이 있는 곳에 나도 있겠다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어렵고 힘들지만 함께 모이기를 힘쓰고 뭉치면 반드시 살아날 길이 열릴 줄로 믿습니다. 과거 1997년 IMF 사태가 왔을 때 전 국민이 힘을 모아 금 모으기를 한 것처럼 이때 그리스도인들이 이 일에 크게 앞장서서 나라를 살리자고 힘을 보탰습니다. 지금도 그리스도인들끼리 서로를 위해 중보하고 서로를 위해 응원하며 서로를 위해 격려하면 이 어려운 시기를 반드시 지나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동화를 각색해 만든 양희은 씨가 부른 작은 연못이라는 노래를 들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깊은 산속 오솔길 옆 자그마한 연못에 지금은 더러운 물만 고여 있지만 먼 옛날엔 이 연못에도 예쁜 붕어 두 마리 살고 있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어느 날 그 물고기 중 서로 싸워서 한 마리가 죽자 결국에는 물이 썩어서 나머지 물고기마저 죽게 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사회에 서로 싸우고 다투는 아픔을 노래한 이야기입니다.
지금 우리 사회는 함께 사는 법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상생을 말하지만 자기 희생이 없습니다. 자기 헌신이 없습니다. 정어리떼가 무리를 지어 다닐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의 뜻대로 움직인 것이 아니라 무리의 수장을 따라서 서로 협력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기도하며 연합함의 소중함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노약자나 약한 자가 있으면 끌어주고 서로 함께 위로해주고 또 응원해주고 함께 품어줄 때 결국 서로가 함께 살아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내가 잘했고 너는 잘못했지 하고 서로 잘잘못을 따지다 보면 결코 화합할 수 없습니다. 아니, 화합이 일어날 수 없습니다. 이것은 Jesus께서도 기뻐하시지 않는 것입니다. 때론 속상해도 때론 화가 나도 그리스도인인 내가 먼저 양보하고 품어줄 때 다시 화합할 수 있는 기회도 생겨나는 것입니다. 인간은 결코 혼자 살 수 없습니다. 홀로 스스로 빛나는 사람도 없습니다. 아무리 연약하고 부족하고 모자라더라도 서로 힘을 합칠 때 서로 생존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한문으로 사람 인자가 사람과 사람이 서로 기대어 있을 때 비로소 인간이 인간다워질 수 있다고 사람 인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연약하다는 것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성령님은 우리가 서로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함께 힘을 합치려 할 때 함께 하시고 도우시고 그 모습 속에 하나님의 사랑의 빛이 비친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가 서로가 서로에게 소중한 존재임을 신뢰하고 믿고 아껴주고 보듬어 줄 때 정어리가 살아남는 방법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이 악하고 험한 세상에서 함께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함께 서로를 위해 기도하며 사랑합시다. 그것이 우리가 서로 사는 비결입니다. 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그러나 연약하고 부족한 것을 알면서도 언제나 우리는 외톨이처럼 나밖에 모르고 또 나만 생각하고 살아갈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가 함께 힘을 합쳐야 할 때임을 깨닫게 해주시고 내 주변에 이웃들과 형제들과 때로는 내 마음에 아픔을 주고 상처를 주었던 지체들이 있다 할지라도 끝까지 사랑으로 품게 하시고 서로를 위해서 중보하며 기도하게 하셔서 한마음 한뜻 되어서 주님을 모시고 이 어려운 때를 이겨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가 모여 기도하는 그 모든 자리에 함께 하신다고 하셨음을 믿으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